엠보싱 양말.
해보시는 거?
밑에 그 뭐 미끄럼 방지 있고.
아.
원정 러닝. 여기가 3개 김해운동장. 아, 여기 이번에 새로 지은 김해운동장입니다. 김해 상계에 위치한, 예? 오늘 해반천만 늘 뛰다가 이게 또 원정을 나왔는데 하필이면 불이 꺼져 있네요. 오늘 한번 트랙을 처음 뛰어보는데 한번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우리 뛸 동료 2명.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깔끼.
네, 오늘 깔기가 무슨 말이죠?
딸기. 영양대학.
깔끼.
영양대하?
영양대학.
그 유튜버가 이런 거 모르시면 안 됩니다. 예, 깔끼.
전체 갈격합니다. <laughs>
빠를수록 안쪽이거든.
빠를수록 안쪽?
느린 사람이 안쪽을 뛰면 민폐고, 내가 좀 천천히 갔다 나와주는 쪽으로 이렇게.
오늘 트랙에 처음 왔는데 이게 룰이 저 빠른 사람은 좀 저기 안쪽에 뛰고 느린 사람은 바깥쪽으로 그렇게 뛰는 게 룰이랍니다. 전 어디서 뛰어야 될까요? 자, 한번 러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UDT 시험 본다는 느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자, 김해운동장 5km 바로 출발. 화이팅! 친구 뛰고 있습니다. 친구한테 가볼게요. 사나이!
오, 뭐.
사나이!
예이.
UDT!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신 있습니까? 교육생 자신 있습니까? 아, 이런 늦은 시간에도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트랙 러닝 잘 뛰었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근데 트랙이랑 이게 그냥 뛰는 거랑 이게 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까?
트랙은 약간 멍하니 뛰기 좋고요.
예. 예.
근데 천은 해반천 이런 데는 약간 사람 피하고 돌 피하고 이래야 되니까 뭔가 계속 신경 쓰면서
예. 아, 약간 장단점이 있네요.
약간 그런 느낌. 재밌었어요.
그리고 트랙은 이제 약간 명상할 때 좋습니다.
예.
생각 없이 그냥 빙빙 도니까 이게.
아, 그냥 물레방아처럼 그냥 계속 돌아가는 느낌으로.
네, 그렇죠. 그게 좋고 같이 뛰는 사람 있으면 또 동기부여도 되고 이렇게 막 좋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한번 바닷가 해변 한번 뛰시죠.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김해.
스고이.
김해.
깎기.
제비의 추억 저장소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 고고고. 천천히 뛰어. 오케이, 오.
트랙 800m 인터벌 첫 기록. 아, 800m 맞지?
응, 응.
아.
그 소감이 좀 어떻습니까?
어떤 소감네?
오늘 날씨에 대한 소감.
날씨 뭐 꾸리꾸리한 시기입니다.
러닝 800m 3분 800m 3분 페이스로 뛴 소감 어떠십니까?
예. 배 뒤질 뻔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엔진이 조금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사진 하나 올려가지고 2분 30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야. 자신 있네요.
엔진 터질 때까지 달려야지.
아, 장난 아니죠. 무릎 꽈지지요, 약간 그러면은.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바삭바삭한 맛있네.
응.
역시 러닝은 원정을 좀 다녀야 재밌다.
응.
맨날 똑같은 데 뛰면 안 되고.
맞다.
응. 그래서 이제 나는 여행 가면 이제 타 지역이나 근데 가면 무조건 아침에 일어나서 그 동네를 이제 러닝하지.
신발 다 챙겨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서. 응. 이렇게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 콜키지, 콜키지.
아, 콜키지 그래. 치킨은 콜키지 안 되나?
다음에 안 물어봐. 거기서 따지 말고.
저는 잔 한 접시 먹으면 딱 될 듯.
하나당 1,000원에 팔면 되겠다.
팁입니다. 하나씩 드세요. 바로 면상에 던지고.
어.
뛰지 마세요.
먹고 왔어. <laughs> 고생 많지 하면서.
맞아. 급지요 이러고.
인당 하나씩 이러면서.
알았어.
감자는 서비스.
싸대기는 사절. 러닝 고생 많으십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단결!
한기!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신 있게 하겠습니다.
네.
한개.
들어가세요.
한 개.
수고했습니다.